서울대 교수가 그렇게 얘기했대. 하버드대 교수가 그렇게 얘기했대. 이것은 옛날 시절의 관점이 되는 것이고, 이제는 데이터만 제대로 확보된다면 그 누가 얘기하든, 아니 사람이 아닌 기계가 내린 판단일지라도 보다 더 신뢰도가 높은 의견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알파고를 통해서 입증이 된 것이죠. 이제 의사 얘기를 해볼게요. 의사는 인공지능에게 밀릴 수밖에 없는 매우 취약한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진료실이라는 곳 자체가 너무 폐쇄적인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의사분들이 근거가 있는 의견을 내리시는 것은 분명 맞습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드물게라도 아무런 근거 없이 의견을 내놓는 의사가 있다면 그 의견을 검증할 방도가 없습니다. 그 공간에서만큼은 의사의 권위가 압도적으로 높기에, 그리고 폐쇄적인 공간이기에 틀린 말을 하거나 양심에 어긋나는 말을 하더라도 맞는 말처럼 돼버릴 수가 있죠. 환자가 스스로 공부를 해와서 의사에게 반박할 경우 의사가 기분이 나쁘다면 전문가라는 자존심 때문에라도 권위로서 그것을 눌러버릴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그럴 필요가 없죠. 감정이란 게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데이터 대 데이터로서만 비교할 뿐이니 더 양질의 데이터를 분석한 쪽으로 손을 들어주면 끝이 나죠. 즉 환경적으로만 봤을 때 의사는 정체될 수밖에 없는 폐쇄적인 구조에 있고, 인공지능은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개방적인 구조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사도 사람이기에 선입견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스피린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의 분석인데요. 약 십사만 명의 연구 데이터를 근거로 아스피린은 출혈 위험성이 너무 높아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은 사람에게만 투여를 고려하고 높지 않은 사람에게는 투여를 피하도록 권고하고 있죠. 그런데 이 데이터를 본 후 의사마다 느껴지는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데이터의 편중성 때문입니다. 평소에 혈관이 막혀서 심근경색, 뇌졸중이 생긴 환자를 다른 과 의사들보다 더 많이 만나는 심장내과 의사라면 어떨까요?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성이 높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아스피린을 처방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심근경색, 뇌졸중이 갑자기 생긴 환자를 열 명만 만나도 아스피린의 장점을 단점보다 훨씬 더 크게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미국 심장학회의 아스피린 분석이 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한 데이터일지라도 내가 겪은 열 명의 환자 데이터가 더욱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인간의 본능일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아스피린 처방을 결정하는 데 있어 영향을 받게 되겠죠. 내가 겪은 소수의 경험을 더 확대 해석하게 되니까요. 세 번째는 진료 시간이 매우 짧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병원에서 왜 삼 분 진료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을 통해 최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감정의 흔들림 없이 이성적인 사고로만 접근해야 하는데, 수많은 환자들이 대기하고 있고 진료는 급박하게 이루어져야 하고 의사의 몸이 체력이 다해서 이미 녹초가 된 상태라면 이성적인 판단에 당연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말한 세 가지의 요소, 폐쇄적인 공간, 데이터 선입견, 삼 분 진료가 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방해가 된다는 것은 사실 누구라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물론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오랜 시간 트레이닝을 거쳐 탄생하게 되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이기 때문에 방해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의사는 여러분에게 분명 최적의 판단을 내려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 세 가지의 요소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인공지능이 존재한다면, 그래서 의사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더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관상이나 바둑은 아주 조금 더 좋은 판단을 내렸다고 해서 그 결과물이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진 않죠. 그러나 사람의 몸의 경우는 아주 조금이라도 더 좋은 판단을 한 것이 나의 생존율, 사망률을 크게 좌지우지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고혈압이 있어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혈압을 정확히 어느 정도까지 떨어뜨려야 여러분에게 더 좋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이십삼 번 영상에 있으니 찾아보시고요. 여러분의 담당 의사 선생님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이미 대규모의 연구 데이터를 통해 분석된 최적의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은 모두 같은 대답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저의 예상은 의사 선생님들마다 다르게 얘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입니다. 왜냐, 앞에서 말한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이 의사의 판단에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혈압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은 일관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성이 높다면 수축기 혈압을 백이십 대까지 낮춰야 한다. 즉, 혈압을 정확히 어느 정도까지 떨어뜨려야 하느냐에 대한 대답은 언제나 일관되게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도에 따라 혈압 목표치가 다르기 때문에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 평가가 우선적으로 이뤄져야 알 수 있다 입니다. 뭐 혈압이 떨어지기만 하면 됐지 무슨 큰 차이가 있겠어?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판단의 차이의 결과는 혈압을 떨어뜨리는 정도에 따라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사망률이 낮아지는 엄청난 결과를 보였습니다. 혈압 조절에 대한 단지 아주 조금 더 좋은 판단 하나였을 뿐인데도 말이죠. 빠른 시일 내에 의해 의사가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되진 않겠지만 진단, 검사, 판독, 치료, 예방, 급성질환, 만성질환 각 영역에 따라 대체되는 속도는 각각 다를 것으로 보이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데이터가 가장 많이 쌓이고 있는 검사의 판독 그리고 만성질환 관리의 영역이 그 중에서도 가장 빨리 ai로 대체되지 않을까 추정합니다. 대략적인 시기는 당연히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누구의 판단이 더 믿을만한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어떠한 데이터들을 통해 내린 판단이 더 믿을만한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무렵이 아닐까라고 추정하고요. 그러한 관점이 대다수를 이룰 즈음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람 의사보다 인공지능 의사를 더 선호하는 현실이 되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비욘드 닥터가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주축이 되어가는 것이 저희 목표이고요. 그래서 저희 채널의 이름이, 회사의 이름이 비욘드 닥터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더 양질의 빅데이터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리고 medical second opinion 서비스를 통해 지속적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